레이지요거트를 운영하고 있는 김영찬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게으르게 공정을 하고 있는 그릭요거트 브랜드라고 합니다.
하루 중에 제일 손이 많이 가는 일은 어떤 건가요?
제가 직접 제조를 하고 있어서 그런 제조 공정이 제일 손이 많이 갑니다.
여기 소상공인 workwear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된 계기나 목적이 있을까요?
무신사에서 workwear를 제작을 해주신다라는 공고를 보고 참여를 하게 됐고, 브랜드를 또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작업복 한번 소개해 주세요.
저희 로고를 왼쪽 상단에 하게 되었고요. 저희 브랜드의 문구인 It's just a slow process를 이제 새기게 되었습니다. 매장에서 일을 할 때 등을 좀 많이 보이는 모습이 있어요. 그렇게 하다 보면 저희 문구를 한 번 더 기억해 주실 수 있지 않을까.
문구를 무슨 의미로 지으셨나요?
현대 사회 속에서 여유를 찾는 순간들을 제공하고 싶은 의미를 좀 함축적으로 담았다.
가게 추천 메뉴를 하나만.
베흐라는 이제 시그니처 볼이 무화과를 담고 있는 제품이고, 그릭요거트를 열두 가지 맛을 판매를 하고 있어요. 다른 맛들도 한번 같이 드셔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소르커피 운영하고 있는 김한솔이라고 합니다. 직접 커피를 로스팅을 하고 있고요. 취향을 방해할 수 없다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있는데 취향에 맞춰서 음료를 제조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소상공인 workwear 프로젝트에 참여하시게 된 계기나 목적이 있을까요?
저희 매장만의 workwear를 가질 수 있겠다라는 개인적인 욕심도 있었고요. 팀원분들의 소속감을 좀 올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했었습니다.
오늘의 룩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가게 로고들이랑 같이 박혀있는 유니폼으로 입고 있습니다. 신발 같은 경우에는 푸마 러닝화인데 단골 손님 중에서 러너분이 추천해주신 안정화로 구매를 해서 지금 신고 있습니다.
어, 바쁘신 와중에 러닝을 좀 하시나 보네요.
퇴근길에 그 구간이 딱 삼 킬로미터여서 초보인 저한테 딱 맞아가지고
오늘 룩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포인트는?
베이지 코튼 볼캡이 마음에 드는데요. 편안함이 되게 오래 가고, 고양이는 저희 가게 로고인데요. 그 길고양이를 보고 단골 손님분이 그려주셨고요. 그거를 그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